제가 좋아하는 혜림쌤이 요거를 좋다고 하셔가지고 올해 1월에 샀었는데 이게 누드 말고도 아이보리도 있고 플레어라는 호수도 있는데 CC 코렉트가 있거든요. 제가 샘플을 들고 있는데 본품은 제가 가지고는 있는데 거울을 안 갖고 와서 보이는 대로 바르겠습니다. 이게 어떻게 내 피부색이랑 똑같아진다는 거지? 완전 초록색이잖아. 되게 부들부들하고 근데 색이 바뀌는 것 같아요. 맞죠? 여기 바른, 안 바른 쪽 바른 살짝 뽀얗게 톤업이 되긴 되네요. 오, 신기해. 바를 때는 솔직히 모르겠어. 그냥 제가 지금 거울을 안 보고 있어서 그런지. 근데 손에 묻어나는 게 비비 색깔로 좀 변해요. 코도 향도 좋아요. 원래 이런 향이었나? 나쁘지 않은데? 제가 이마는 조금 탔어요. 다른 볼이나 이런 데보다. 이마도 이렇게. 우와, 근데 발림성이 되게 좋은데? 저희 어렸을 때 나왔던 옛날 비비랑은 완전 차원이 다르긴 해요. 요즘 기술이 너무 좋아져서. 눈가도 그냥 살짝 발라줬어요. 어떠신가요? 그냥 완전 자연스러워요. 모르겠어. 한번 실제로 봐야겠다. 오! 우와! 대박. 괜찮은데? 몰라라? 거의 파데프리 느낌인데? 지금 거울 보고 깜짝 놀라. 거의 파데프리 수준이에요. 비비크림보다는 살짝 약하게 발리기는 하는데 근데 저 이거 4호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잊어버렸나? 이렇게 생긴 애를 신상 메이플 글레이즈와 저의 첫 CC 코렉트 입문. 본품은 아직 안 뜯은 거예요. 샘플 받아놓은 걸로 발랐습니다. 안녕!